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일 인 가구 여러분들의 어, 건강하고 또 즐거운 식생활을 위해서 준비되었습니다. 네, 로컬푸드 교육센터 품의 한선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어, 그 집에 있는 식재료 간단한 계란 항상 준비되어 있고요. 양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여러 망 사가지고 이제 햇빛이 잘 안 드는 곳에다가 망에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면 오래 보관하실 수 있거든요. 그런 재료들 모아서 영양가 높은, 음, 닭고기 계란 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혹시 일본 음식점에 가면 오야코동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닭이 엄마, 계란이 아이. 그래서 오야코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어쨌든 이 영양가 많은, 음, 계란, 완전식품이라고 하죠. 계란과 그리고 또 흰살, 예, 육류가 이제 붉은 고기보다는 흰 고기가 낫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 닭고기 가지고 오늘 닭고기 계란 덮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간단해요. 어, 혼자 살다 보면은 복잡한 요리 해먹기 귀찮아 가지고 사실은 뭐 편의점에 가서 간단하게 사 먹는다든지 뭐 외식을 한다든지 뭐 배달 음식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되는데, 어, 간단한 요리들을 좀 여러 개 알아두시면은 굳이 이 밖에 음식을 먹지 않아도 집에서도 예, 건강한 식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자, 앞에 보시면은 닭고기 그리고 양파 그리고 계란, 그다음에 나머지는, 어, 다 양념 재료들이에요. 양념부터 먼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간장, 음, 진간장 세 스푼, 그리고 맛술 한 스푼, 자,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, 그리고 이게 덮밥이다 보니까 약간 달달해요. 그래서 설탕이 좀 예, 들어가는데, 오늘은 제가 자일로스 설탕이라는 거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몸에 이제 당분이 흡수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자일로스 설탕, 음, 준비해서 양념을 예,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녹여서 예, 준비를 해주시고요. 자, 양념을 먼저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는 계란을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계란은 좀 넉넉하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계란은 좀 넉넉하게 준비해서, 계란을 풀 때는 거품기가 없어도 젓가락만 가지고도 충분히 잘 풀 수 있어요.
자, 이렇게 하면 일단 자, 이제 닭고기부터 먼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고기를 구울 땐 기름을 두르고, 자, 여기에 주의할 거는 요 닭 껍질 있죠? 껍질 부분, 하얀 껍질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서 구워주시면 돼요. 오늘 닭고기는 다리살을 사용했어요. 닭가슴살 부분을, 음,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본인이 좋아하는 부위를, 예, 쓰시면 되고요. 자, 위에 이 살 부분도 하얗게 될 때까지 익혀주시면 돼요. 자, 어느 정도 이제 하얗게 되면 이번에는 양파를 볶을 거예요. 양파는, 자, 양파를 넣고 가능한 한 닭고기 밑으로 깔리게 해서 볶으시면 돼요. 닭고기들을 위쪽으로 올려주시고 양파가 밑으로 가게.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이번에는 무와 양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, 음, 물이 좀 졸아, 쫄아서 이따가 밥에 이제 올릴 정도로 좀 쫄아들면 그때 이제 계란을 넣고, 예, 밥에 올릴 거예요. 자, 국물이 이제 그 밥에 올릴 만큼 조-, 쫄아들면 이제는 준비된 계란을 넣어 주시는데요. 이때 주의할 거는 넣고 계란을 막 휘저으면 안 돼요. 계란이 자연스럽게, 예, 익도록 휘젓지 마시고, 자, 이제 이게 계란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이제 거의 익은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밥 위에 부어줄 거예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싹 올라갈 수 있도록. 자, 이렇게 하고, 음, 위에 이제 뭐 취향이긴 한데 고춧가루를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위에다 살짝 뿌려서 같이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 간편한 요리들 집에서 자주 해 드시면서 이제 건강한 일 인 가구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. 어, 간편하고 영양 많은 닭고기 계란 덮밥을 완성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